선생님, 네, 이번 시간은 네, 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남편의 바람기 고칠 수 있을까요?
<laughs> 남편 바람나갖고 점 보러 오시는 분들 많죠. 이제 제가 조금 유튜브를 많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편해진 것 같아요. 먼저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. 그래서 조금씩 이제 그전에는 막 영상 찍을 때마다 경직되고 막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고 그랬는데, 원래도 조금 솔직했지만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근데 남편 바람피는 그 사람들이 보통 이제 점사 보러 오셔서 이 사람 어떻게 고치냐, 뭐 방법이 있냐. 그러면 또 이제 신령님의 기운을 통해서 남편의 바람기를 잡으려고 하겠죠. 근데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고 80%는 못 고쳐요.
그래요?
네. 이 진짜 솔직한데 말씀드리는 거야. 바람난 남편들이 그게 이제 보통 점을 보러 오실 때를 보면, 아, 이 사람이 정직하게 남편이 살다가 이번 처음 바람 났어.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기적으로 바람이 나갖고 계속적으로 걸리고 또 걸리고 반복적으로 잘못했다고 또 걸리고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근데 살면서 나는 그래요. 이렇게 부부들을 보면 살면서 실수할 수 있어요. 남자들 바람 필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주기적으로 바람을 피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결론만 놓고 얘기하면 80%는 못 고쳐요. 근데 이게 만약에 고칠 수 있는 20%는 뭐냐면 그 해에 부부가 이별수, 그러니까 해로 100년을 부부가 100년 동안 같이 남남끼리 만나서 살면서 다툼이 없는 부부는 없잖아요. 아무리 인고 부부라도. 그 해 이별수가 있는 해가 있어요. 부부가 공방, 이별, 나쁜, 수가 나쁜, 우리 부부의 애정운이 나쁜 그런 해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사람이 부부가 싸움이 날라면 안 하던 행동도 막 하게 되고 어떤 때는 남의 꼬임에 넘어가기도 하고 전혀 자기는 바람필 의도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그냥 일시적인 바람이면 괜찮은데 뭐 몇 년을 두고 상대를 두고 바람을 피웠다 뭐 이런 거는 진짜 바람이지. 근데 그거를 어떤 조상의 기운으로 인해서 조상의 밑에 보면은 막 바람 피는 그 조상님들이 많아가지고 <laughs> 바람 피는 경우가 있어요. 사람이, 남편들이. 그런 경우 또 이 사람의 올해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가 사나워서 잠시 잠깐 일시적으로 바람이 난 경우, 몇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런 사람들은 고칠 수가 있는 20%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이고, 주기적으로 그 사람이 타고난 끼가 많고 사주에 이렇게 딱 보면 그냥 당신 남편 뭐 우리가 바람점 도둑점 무당들이 안 봐요. 진짜 제대로 된 무당이라면 그 점 보러 이제 오셔서 우리 남편 바람 났나요? 여자 있어요? 지금 어디 있어요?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안 봐요, 우리가 점을. 바람 굳이 지금 모르고 있는데 무당집에 와서 바람 난 거를 확인해서 남의 집에 분란을 우리가 점을 통해서 일으킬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본인이 그 바람이 난 거를 확인하고 왔을 때는 우리가 그에 따른 점을 봐주기도 하는데, 모르고 있는 경우에서 우리가 아, 너네 남편 바람 났으니까 가서 잘 살펴봐 이러지는 않거든요. 근데 내가 보는 걸로는 바람피는, 상습적으로 바람피는 남자들, 그런 사람들은 80%는 고칠 수 없어요. 뭐 무속적으로 예를 들어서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있어요. 있는데 그게 말씀드린 그 내가 해 보니까 일시적으로 계속 어떤 방법을 통해서 계속 빌고 노심초사해야 되고, 또 그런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자기 사주 안에 바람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 여자를 떼냈어. 또 여자가 붙어요. 자기가 또 여자를 찾고. 그러면 이걸 피하면 또 다른 게 오고, 또 이걸 치우고 나면 또 다른 게 오는데 평생 방법을 하고 살 거야? 평생 구슬하고? 그렇게 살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사람은 왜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. 고쳐서 쓸 수 없다는 말. 그게 맞아요.
<laughs> 맞는 부분이 있고, 근데 이 남편이 바람 났을 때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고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10명 중에 8명은 내가 봤을 때는 고칠 수 없고, 2명, 아까 내가 조금 말씀드렸던 2명에 해당하는 사람은 고칠 수 있으면 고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가정을 지킬 수 있으면 좋겠지만 대다수는 8명은 못 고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일단은 내 남편이 사주팔자에 바람기가 타고난 건지, 아니면 지금 일시적으로 어떤 기운에 의해서 조금 변수가 생긴 건지를 확인하시고 이쪽에 해당하면 못 고치는 거예요. 그냥 그거는 생각해 볼 문제예요.
네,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